생각 없이 보다 보면 늘어나는 수학 스킬.
자, 일 번 가겠습니다. 얘 가면 얘는 자, 얘가 몇 번 나올까요? 제일 작은 것부터 한번 봅시다. 이의 제곱분의 일이 있고 이분의 일이 있고 일 있고 이 있고 사 있습니다. 맞죠? 이의 제곱분의 일이 얼마 나오죠? 몇 개 나온다? 얘는 반드시 나와야 되고 몇 개 나온다? 이의 사승 열여섯 개 나옵니다. 그래서 이의 제곱분의 일이 열여섯 개. 얘는 몇 개 나올까요? 얘 나오면 안 되고 얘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의 삼승이라서 얼마? 이분의 일에 얼마다? 팔. 그럼 얘는 몇 개 나올까요? 이의 제곱. 얘는 몇 개 나온다? 이의 일승. 얘는 몇 개 나온다? 이의 영승. 이런 식으로 그냥 싹 다 더하면 되는 겁니다. 이런 유는 이렇게 문제 푸시면 됩니다. 이해되겠습니까? 밑에 것도 한번 풀어볼게요.
좋아요, 추천, 구독 꼭 부탁드려요.